학점은행제만한 효율적인 편입 방법 없는 건 알겠는데 왜 혼자서 정보 찾고 알아보시느라 시간 낭비하고 계시나요? 제가 생각하는 똑똑한 학생은 모르는 부분은 전문가에게 물어보고 시간을 아껴 그 시간에 해야 할 일에 몰두하는 학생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직 학점은행제 편입 전문가가 제도 기초부터 핵심만 골라서 알려줄게요. 안녕하세요. 학준모TV 편입 전문가 민준홍입니다. 이십오 년도부터 학점은행제 시작에 앞서 알아보시는 분들을 위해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학점은행제 시작과 학점 이수 방법에 대한 모든 내용 중에 필요 없는 내용들은 싹 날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만 모아왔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나서는 제도 취지에 맞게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을 겁니다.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시작해 볼까요?
학준모TV.
우선 학점은행 제도가 뭐냐? 교육부에서 주관하고 있는 온라인 대학과정 국가평생교육제도인데요. 만학도 분들이거나 현실적으로 정규 대학교를 다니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교육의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 생긴 제도라고 보면 돼요. 이렇게 취득한 학위는 정규 대학교 졸업장과 동등한 학력으로 인정받습니다. 하지만 학벌적인 가치는 낮은 게 현실이죠. 치열한 입시 경쟁을 뚫고 학점은행제에 입과하시는 게 아니라 고등학교 졸업 이상의 학력이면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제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학점은행제는 누가 하는 제도냐고요? 정규 대학교보다 단기간 저렴한 비용을 투자해 온라인으로 대학 졸업 학위를 취득할 수 있기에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편입준비생들, 국가 자격증 취득, 산업기사나 기사 응시 자격을 갖추시려는 분들이 보통은 가장 많이 활용하는 제도입니다. 녹화된 강의를 수강하며 출석하는 방식이어서 시공간 제약 없이 진행할 수 있고 집에서 자유롭게 시험을 응시하기에 정규 대학교보다 좋은 성적을 받기 훨씬 쉽습니다. 강의 수강료도 사오백 하는 정규 대학교와 비교하면 오분의 일 수준으로 훨씬 저렴한 게 현실이고요. 또 정규 대학교에서 학점을 채우려면 수업을 듣는 것밖에는 안 되죠. 하지만 학점은행제는 수업 이외에도 다양한 방법으로 학점을 채울 수가 있어 제가 편입준비생들에게 알려드리는 커리큘럼으로는 전문학사는 일 년, 학사는 이 년 과정으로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잘만 활용한다면 이보다 더 효율적인 제도는 또 없을 거고 이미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자, 지금부터 학점은행제를 통한 학점 이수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준모티비.
첫 번째, 온라인 수업으로 학점을 이수하는 방법입니다. 정식 명칭으로는 평가인정 학습 과정인데요. 학점은행제 수업 듣는 곳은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이 아니라 평생교육원입니다. 수업 방식에 따라서 온라인 평생교육원, 오프라인 평생교육원으로 나뉘는데요. 교육부 평가인정 정식 교육원 조회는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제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교육훈련기관 조회 탭에서 가능합니다.
전공별, 지역별, 과목별로 전부 다 조회할 수 있습니다. 교육원 선택은 자유지만 교육원마다 담당자 유무, 난이도나 수료 기준도 차이가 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한 학기에 최대한 많은 학점을 편하게 온라인 수업으로만 진행하시면 너무 좋겠지만 온라인 수업으로 이수할 수 있는 학점은 제한되어 있는데요. 한 학기 최대 이십사 학점, 일 년에는 사십이 학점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십오 년도 일 학기에 여덟 과목을 이수했다면 이십오 년도 이 학기에는 여섯 과목만 이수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연간 이수 제한은 연도가 바뀌면 초기화가 돼요. 그래서 이십오 년도 이 학기에 여덟 과목을 들어도 이십오 년도 일 학기에는 여덟 과목을 수강할 수가 있습니다.
학준모티비.
자, 두 번째, 자격증입니다. 학점은행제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자격증이나 자격증을 새로 취득해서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자격증이 학점으로 전부 인정 가능한 건 아니에요. 학점으로 인정해주는 자격증은 정해져 있는데요. 또 자격증의 난이도나 전문성에 따라 인정해주는 학점도 다릅니다. 여기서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은 자격증 인정 개수도 제한되어 있습니다. 전문학사 과정에서는 최대 두 개, 학사 과정에서는 최대 세 개까지만 인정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똑같은 자격증이라도 내가 어떤 전공으로 진행하느냐에 따라 전공 자격증이 될 수도 일반 자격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컴알 이 급은 컴퓨터공학 과정에서는 전공 자격증이 되지만 경영학 과정에서는 일반 자격증이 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전공 자격증은 전공 필수 학점으로 인정이 되고 일반 자격증은 일반 학점으로 인정이 돼 전공 자격증을 취득하면 원래 수업으로 채워야 할 전필 학점을 자격증으로 대체할 수 있으니까 시간과 비용을 아낄 수가 있겠죠. 일반 자격증은 전문학사, 학사 불문하고 한 개까지만 인정이 된다는 점, 그리고 교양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자격증은 하나도 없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만약 자격증을 활용하고 싶은데 추천을 받고 싶다 문의 주시면 꿀 자격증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학준모티비.
세 번째, 독학사입니다. 독학사는 학점은행제와 마찬가지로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총괄하는 학위취득 제도인데요. 일 단계에서 사 단계까지 각 단계별로 시험들을 전부 합격하면 일 년 만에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대학교판 검정고시라고 이해하시면 쉽죠. 그런데 독학사 시험에 응시해서 합격한다면 학점은행제에서도 일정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꼭 아셔야 할 점은 단계별 응시 회차가 일 년에 한 번씩밖에 없어서 부담이 될 수는 있습니다. 편입생들 기준으로는 보통 일 단계와 이 단계만 병행을 하는데요. 일 단계의 경우 교양과정으로 한 과목당 교양 사 학점씩 인정이 되는데요. 최대 다섯 과목까지 응시할 수 있어 이십 학점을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단계의 경우 전공 기초과정으로 한 과목당 오 학점씩 전공 혹은 일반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삼 단계부터는 시험 난이도가 확 올라가서 급한 경우가 아니라면은 커리큘럼에 반영하진 않습니다. 보편적으로는 온라인 수업, 자격증, 그리고 독학사 일 단계와 이 단계로만 구성하여 진행합니다.
학준모티비.
자, 네 번째, 전적대 학점입니다. 전적대 학점, 말 그대로 전에 다녔던 대학교에서 이수했던 학점을 말하는데요. 대학을 졸업했거나 중퇴 상태라면 학점은행제로 학점을 가져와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년제는 최대 팔십 학점, 삼 년제는 백이십 학점까지 최대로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 이 년제 전문대를 팔십팔 학점으로 졸업했다면 학점은행제로 가지고 올 수 있는 학점은 최대 팔십 학점이기 때문에 팔 학점은 깎이는 겁니다. 여기서 질문! 사 년제 대학을 졸업했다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사 년제를 이미 졸업했지만 다른 전공으로 학위가 필요한 경우도 있잖아요. 그럼 영 학점부터 시작해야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이러면 사 년제 졸업자들은 억울할 수가 있겠죠. 일정 전공 학점만 이수한다면 복수 전공의 개념으로 학위를 취득할 수가 있는데요. 이 제도를 타전공 제도라고 부르고, 타전공 전문학사는 전공 삼십육 학점, 타전공 학사는 사십팔 학점만 이수하면 됩니다. 꼭 전공학점으로만 채워야 된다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여기서 자격증은 전문학사나 학사 둘 다 전공 자격증만 인정이 가능하다는 게 중요합니다. 이 점 유의하면 되겠죠.
학준모티비.
자, 여기까지 온라인 수업, 자격증, 독학사 시험, 그리고 전적대 학점까지 네 가지 학점 이수 방법과 유의사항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 영상을 차근차근 시청하시면서 희망하시는 학위 취득 조건에 맞게 학점 이수를 어떻게 진행하여 커리큘럼을 구성할 건지 직접 설계해 볼 수가 있겠죠. 만약 여기까지 들으신 이후에도 너무 어렵고 복잡하다고 느껴지신다면 고정 댓글에 상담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편하게 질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습 플랜 설계와 상담을 받는 거에 있어 일절 비용이 발생되지 않으니 이해가 되지 않거나 어려운 점이 있으면 전문가에게 질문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학준모티비 편입 전문가 민준홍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